반갑습니다. 쉽고 편리한 친환경 농업을 연구하고 전파하는 슈거맨입니다. 고추 농사는 많은 기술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다수확을 하시는 농가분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고추 농사에 대하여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 농가 나름의 농법을 만들기 위하여 많은 노력과 오랜 시행착오 끝에 이루어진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고추가 많이 달리게 하는 유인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유인법이 꼭 정답은 아닙니다. 농가마다 자기 스타일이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공통적으로 고추를 어떻게 줄기를 유인하여에 따라서 수확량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농가마다 기술과 환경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고추를 유인하고 있습니다. 고추를 두 줄기, 즉 이분지법과 그리고 여러 개 줄기 다분지법을 유인하고 있는데 그것을 대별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농가의 고추 재배 기술과 하우스 조건에 따라서 달리하고 있습니다. 일반 농가들은 특별하게 하는 방법이 없고 고추에서 발생하는 형태대로 키우거나 삼, 사분지를 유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인의 목적은 고추가 넘어지지 않고 열매를 많이 맺도록 조건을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유인은 햇빛이 고추 줄기 아래까지, 즉 상광, 그러니까 채광이 잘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추가 웃자라지 않고 고추 열매를 많이 맺도록 하는 유인법이 중요합니다. 기타 물과 양분 조절이 그리고 또 병해충 방제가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고추가 옷자라서 열매가 안 달리고 고추꽃이 떨어지는 증상을 가진 곳을 방문해서 처방한 결과, 결과를 보겠습니다. 안 달리던 고추가 일주일 만에 정상적으로 고추가 달린 농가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품질 좋은 고추를 많이 수확하는 농가들, 즉 고수들, 명인들의 방법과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줄기 유인법으로 다수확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고, 그 다음에 또 여러 줄기 다분지법으로 유인하여서 고추 농사를 짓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고추를 많이 따는 농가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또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오월 십팔일경에 고추가 웃자라서 고추 열매가 달리지 않고 계속해서 꽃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 농가는 작년에도 이러한 증상이 나와서 고추 수확을 거의 하지 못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같은 증상이 나와서 전번 영상에서 제가 농가분께 처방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진을 보면 영양 과도로 인해서 붉은 화살표 방향의 고추꽃이 떨어지는 장면입니다. 다시 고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백 평당 미량원소 붕사비료, 즉 수용성인 붕산 비료를 백오십 그램을 관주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붕산 비료 십 그램을 물 이십 리터에 타서 열면 시비를 하도록 처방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월 삼십일일 날 다시 방문했을 때 정상적인 착과를 이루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곱슬곱슬한 게 좀 펴졌어. <laughs> 좀 펴져 가고 있어 지금.
뭐가, 뭐, 이거? 이- 이거?
많이 많이 곱슬곱슬했었잖아.
아니, 이게 많이 달리긴 많이 달렸어요, 이제요.
어, 지금 이제 많이 달렸어, 밑에 며칠 사이에.
그죠? 예.
먼저는 없었잖아, 얘.
예.
아니 진짜 그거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건지 세상에. 그 유튜브에서 여기 달렸지? 여기서 조금 바로 옆에 막 두 개, 세 개가 달려.
자, 그게 이거 초관이라 그러죠.
이 초반에
초관, 예, 초관을.
어.
이 물 관리만 잘했으면 그렇게 달려요, 이것도요.
어.
이것도 물을, 그러니까 물 관리하고 그거만 하셨으면은, 그러니까 그 붕소하고 물 관리, 그거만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누구한테 뭐 지도를 받을 수가 있나, 뭐, 어, 물을 저, 정확히 이십 분을 준다든가 한 시간을 준다든가 어느 게 맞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
다른 거. 아니, 그래서 여기 보면은 되게 짧아졌잖아요.
에이, 그, 이게,
여기 보시면은, 그죠? 이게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예.
이게 초관거리라는데,
음.
이, 이게 지금 엄청 길었는데 여기
초관거리가 길게 만든다, 수분이란 거는.
지금 그래서 여기 짧아졌다고 물을 잘 안
짧아졌어요. 엄청.
물 안
예, 예, 물을 안
줘서.
주면은 이게 짧아진다는
줘갖고.
아,
거야.
그래서 이게 여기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커야 하는데, 이제, 이제 물 주는 타임도 됐는데, 조금 더, 그래서 조금만 하루, 하루 정도 있다가 조금만 살짝 주세요.
어. 음,
예, 예.
음, 물을 많이 주지 말라고.
예, 예. 그래서 지금 많이 절간이 짧아졌어요.
예.
예.
유월 구일경에 다시 방문했을 때 아직도 고추가 웃자라고 있습니다. Y자형 유인대를 설치하고 있는데 농가에서 고추 가지를 양쪽에 벌려서 즉 사십오 도 각도로 유인한다면은 웃자라지 않고 열매가 많이 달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추비와 물량을 고추 상태에 따라서 공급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고추 줄기 유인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두 농가를 소개하는데 고추 재배의 명인들입니다. 그래서 일반 고추 농가들은 이, 이러한 고추 농법도 있구나 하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두 줄기 재배법을 하고 있는 농가입니다. 유인은 그물망을 치고 두 줄기, 즉 이분지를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마디성이 짧고 많은 고추가 마디마디마디에 거의 착화가 다 되어 있습니다. 물 관리와 영양 관리를 잘하는 농가로 매년 작은 면적에서 많은 수확을 올리고 있습니다. 대략 건고추로 나무당 오백에서 육백 개 정도 이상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그물망 유인은 초기에 팽팽하게 그물을 줄을 메어줘야 합니다. 그물망은 초기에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설치하면 수확 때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의 농가는 사월 이십오일 전후에 정식하여 두 줄기 재배법, 즉 이분지 재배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은 묘종의 정식 후에 한 이십 일 정도 된 후에 모나미 볼펜 크기 정도 됐을 때 방아다리 밑에 겨순을 제거하고 방아다리 열매와 그러니까 이 번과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하우스 전용 품종이기 때문에 마디성이 좋아서 아래서부터 위까지 고추가 모두 달려 있습니다. 이거 무가온 하우스 고추를 재배하고 있는데 한 다섯 번 정도 수확하고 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요. 두 줄기 재배 장점은 초기 열매가 많이 맺지 않지만은 생육의 균형을 잘 잡게 해주셔서 좋은 열매를 많이 수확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단점은 그 그물망이 고추대와 엉켜서 힘이 든다고 합니다. 다음은 다분지 재배법, 즉 여러 줄기를 유인하는 방법입니다. 이 농가는 삼월 하순경에 심고 두 가지 품종을 심었습니다. 하우스와 노지 겸용 품종을 심고 하나는 노지 전용 품종을 무가온 하우스에 심었습니다. 하우스에서 네 줄을 심다가 올해는 세 줄로 변경하였습니다. 작년에 고추 한 나무에서 건고추로 한 근 넘게 따왔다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유월 이일 경인데 약 고추 열매가 팔십에서 구십 개 이상 달렸습니다. 그리고 고추꽃이 계속 피고 있습니다. 여러 줄기 유인법은 방아다리 분지가 생겼을 때 유인줄을 방아다리 안쪽으로 넣어서 그리고 그 유인줄을 벌려서 그 고추를 유인하는 방법인데, 붉은색 화살표처럼 고추대가 거의 보면 수평으로 유인하고 있습니다. 수평으로 유인하면서 분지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분지에서 고추 열매가 많이 발생, 열매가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초기 수량 확보에는 이 유인법이 적당한 방법입니다. 여러 줄기, 즉 유인법은 초기에 물과 양분을 주기적으로 많이 공급하는 다비농법입니다. 여러 줄기 다분지, 즉 유인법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기에 많은 고추를 열, 열매를 많이 확보해서 조기, 할, 조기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량이 많다, 초기 수량이 많다는 것이죠. 단점은 고추 생육에 따라서 수시로 줄을 메어주거나 집어주는 작업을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품질 좋은 고추를 따르면 기본적 실천사항은 고추 묘종을 좋은 것을 선택하고 좋은 토양을 만들고 즉 잘 썩은 완숙 퇴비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고추 전용 비료를 사용하거나 이런 것은 초보자들이 예, 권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추 농사를 잘 짓는 분들은 완효성 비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전문 비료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붕사 사용은 일 내지 이 킬로그램는 기본적으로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족하면 꽃의 착과와 불량하고 생리장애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수시설이 되질 않으면은 어, 품질과 생육이 조절할 수가 없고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유인 작업은 고추 아래 가지까지 약한 햇빛이라도, 그러니까 산광 잘 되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지 각도를 조절해서 영양생진과 생식생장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래서 웃자랐을 때는 그 약간 그 사선으로 사십오 도 각도 정도로 눕혀주는 것이 고추가 많이 달립니다. 다음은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추비 주는 목적이 고추꽃이 피는 주기가 있는데 그 주기를 짧게 하고 고추 열매를 많이 따는 기술입니다. 고추를 잘 하시는 분들은 물과 비료 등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소규모로 농사를 짓거나 텃밭 농사를 짓는 분들은 그림에 보시면은 이랑 시비와 웃거름을 사용하는 방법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랑에만 주는 시비법은 노탈이나 경운 작업 후에 두둑을 만들고 줄을 띄워 줄을 기준으로 해서 삼십 센티미터 전후에 비료와 퇴비를 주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농자재, 퇴비, 비료, 토양 살충제 등을 어, 절약할 수가 있는데 전면 시비, 이게 전부 밭에 뿌리는 것보다 사분의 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면 살포를 하게 되면은 제초 작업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잡초가 덜 나고 경비도 줄일 수 있는 이랑 시비법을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차 시비는 고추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고 이 차 시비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웃거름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이랑 중간에 주시면 좋습니다. 삼 차 시비는 어, 바닥, 음, 고랑 전면에 뿌리는 것보다 멀청을 걷어 올리고 괭이 등을 이용해서 골을 파서 추비를 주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잡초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추비 종류는 복합 비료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농가들에서 요소를 사용하고 있는데 복합을 사용하시는 것이 생육과 고추에 더 좋습니다. 추비는 생육과 토양에 따라서 가감을 하시면 됩니다. 고추 열매가 많이 달리는 정도에 따라서 추비량도 더 늘려 주셔야 합니다. 고추 생육 초중반에 고추를 많이 맺히도록 하여 고추 수량을 확보해야 합니다. 흔히 고추 농사를 잘 짓는 사람들은 비가 오려면은 비료통을 지고 고추밭에 가는 사람이 고추를 많이 수확한다고 합니다. 후반기에는 고온과 장마, 탄저병 등에 의해서 수량이 감소될 뿐만 아니라 품질이 떨어지므로 초기 수량 확보가 중요합니다. 고추의 생육이 절간이 짧아지면 성장이 멈추고 꽃이 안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고추 추비가 필요합니다. 고추 생육을 판단하는 기준은 첫 번째로 순 부분이 연녹색으로 성장하는 것이 보입니다. 예, 꽃이, 아, 잎이 부드럽습니다. 고추 꽃잎의 화편수가 보통 여섯 장인데 생육 상태가 좋은 것은 일곱에서 여덟 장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진에 보시면은 여덟 장짜리 화판이 있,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 잎과 고추 절간 길이가 보면은 판단할 수가 있는데 잎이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절간이 조금 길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토양과 생육 상황에 따라서 비료와 물을 주시면은 고추를 많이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기타 많은 작물과 고추에 대한 자료들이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친환경 농업법 책에 쓰여 있습니다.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친환경 농업 기술을 알리는데 힘이 되도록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